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7월 17일 월요일이고요. 물때는 6물입니다. 오늘 생선들이 조금밖에 안 나왔네요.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오늘은 지금 보시면은 배들이 거의 없어요. 금방 보셨듯이 안강망이 3척 있고 자망이 1척, 총 4척밖에 없네요. 상자도 뭐 한 450상자라고 하는데 450상자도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봤을 때는. 네, 먼저 자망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망배 여기 한 척 덩그러니 있는데요. 몇 상자 안 돼요. 민어가 한 40마리 있다고 하는데 지금 봤을 때는 민어 이제 통치만 조금 보이고 있고요. 여기 서대 한 상자 2마리 있네요. 지금 여기 덮어 놓은 게 아마 민어인 것 같습니다. 선도 때문에 얼음 쳐가지고 이렇게 덮어 놓은 것 같아요. 한번 들쳐 볼게요. 네, 역시 여기 민어들 좀 있고요. 좀 이따가 이제 직원들이 오면은 아마 무게 재가지고 따로 놔두실 것 같습니다. 수협 직원들이 오시면. 다음은 안강망배입니다. 안강망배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병어들 좀 소량 있고요. 통치도 보이고, 여기 광어, 아귀, 간재미, 등태거도 보이네요. 그리고 갈치 두 상자도 보이고요. 덕자들 소량이 있습니다. 또 이쪽을 보시면은 지금 아귀들, 아주 작은 사이즈의 아귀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아귀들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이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병어도 조금 보이고요. 밴댕이, 그리고 황석어도 좀 보이고, 민어도 한 마리 이렇게 보이고, 서대도 보이네요. 그리고 갈치들 좀 나와 있습니다. 갈치들 때문에 이렇게 아귀 또 많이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뭐 병어 큰 사이즈들 병어들 좀 보이고요. 여기도 아귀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. 아귀들. 근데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너무 작은 사이즈입니다. 이 갈치를 위해서 낸 거기 때문에 드실만한 사이즈는 아니네요. 네, 오늘 제가 너무 더워갖고 잠을 못 자가지고 좀 일찍 나와봤어요. 일찍 나와봤는데 지금 시간이 2시 정도 돼가네요. 2시 정도 돼가고 밖에는 지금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리는데 지금 물때가 여섯물인데 비가 계속 와서 그런지 조업이 잘 안 됐나 봐요. 지금 원래라면 지금 이제 배가 좀 많이 들어와야 될 때이긴 한데 안강망 배들이 거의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비가 또 많이 내리네요. 제가 출발할 때는 비가 안 내렸는데 지금 여기까지 오니까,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한 20분 정도 걸리거든요. 새벽에 지금 이제 출발해 나왔는데 오니까 이렇게 또 비가 많이 오네요. 지금 텅 비어 있는 목포수협 선어 경매장의 모습입니다. 여기가 빨리 조금 꽉 들어찼으면 좋겠네요. 요새 계속 생선이 많이 없다 보니까 생물 판매가 생물 뭐 판매보다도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게 없어요. 너무 양이 적다 보니까 요새 뭐 민어도 많이 안 나오고, 그렇다고 뭐 병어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조금 걱정이 되네요. 뭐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도 그렇고 날씨도 덥고 잠을 못 이루는 것 같습니다. 네, 비가 계속해서 너무 많이 오는데 윗지방에 또 많이 집중돼서 뭐 비가 많이 내리다 보니까 비 피해를 입는 지역도 많이 있더라고요. 저희 뭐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비 피해 없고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